자, 금일자 XRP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XRP는 제가 최근 일주일 넘게 거의 한 10일가량 지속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3,000원짜리만 지켜주면 된다. 3,000원짜리만 지켜주면 되는데 아직까지 두 번의 이 강한 눌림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3,000원짜리를 잘 지켜주고 있죠. 거래대금은 많이 빠졌어요. 거래대금은 많이 빠졌는데 거래대금이 빠진 만큼 지금 횡보하는 구간을 그려주고 있고 2,600원대 자리와 마찬가지로 거래대금이 빠지고 이렇게 지켜주면서 지지 구간을 지켜주면서 횡보하는 모습을 그려줬을 때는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이 출발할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오히려 이건 다시 한번 더 저점 구간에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 구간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애초에 지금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자리도 역사상 24년도 11월 상승 이후로부터 봤을 때 3,000원에서 2,000원 600원대 이 박스권 자리에서 가격을 지켜줄 때마다 강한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애초에 박스권 하단부 라인 2,600원대 자리를 이번에 지켜놓고 1차 상승 이후에 눌러주는데 어딜 지켜준다? 박스권 상단부 라인을 지켜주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최소한 중단 매물대 자리인 3,800원을 상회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당장 물려 계신 분들 손절하시거나 매도하실 이유 자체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구간이고, 아무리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조정이 나온다고 한들 결국에는 3,000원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자리만 딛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을 때는 상승을 기대해보셔도 좋은 구간이고요. 이런 조정에 여러분들 흔들리실 필요 없습니다. 조정이 나온다고 한들 지속적으로 매물대 자리는 지켜주고 있어요. 이게 팩트예요. 상승이 나온 이 순환 펌핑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지 못한 알트코인들은 지지 구간을 무너뜨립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지 구간을 무너뜨리는 게 아닌 지켜주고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하락이 아닌 지금은 상승 쪽에 베팅하는 게 정답인 구간이고요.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3,000원짜리 이탈 시에는 다시 한번 2,900원 혹은 밑에서 가격을 지켜줬던 2,600원대 후반까지 다시 한번 가격 떨어질 수 있어요. 그거는 이탈을 했을 때 얘기고 아직 이탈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지켜줬을 때 나올 수 있는 단기적인 가격의 흐름 그리고 중장기적인 모멘텀 이러한 부분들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은 이전부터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같은 경우에는 이전부터 매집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 하락 구간에서도 굳건하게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2,480원 리플은 오지 않았죠. 상승 구간을 다시 한번 잡으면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100% 이상의 수익이 나오고 있고 리플 같은 경우에도 40%가량 수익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럼 반대로 이 메이저 종목들 말고 이번 상승이 출발하기 전에 제가 어떠한 종목들을 매집을 했었냐, 이번에는 밈코인 종목들 위주로 좀 매집을 했습니다. 당연히 저도 밈코인은 1월달 안으로 정리를 할 생각이고 대부분 상승이 출발한 걸 확인하고 추세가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하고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적게는 25%, 많게는 50%가량 수익이 나와주고 있죠. 이 봉크 같은 경우에는 0.012원대 자리 평단가 위치에 있는데 제가 밈코인 종목들 매수를 진행할 때 1월 2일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메이저 종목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밈코인 종목들도 분명 타점을 말씀드렸습니다. 도지코인도 185원, 봉크도 보셨다시피 0.012원 제가 직접 매매를 진행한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을 말씀드렸고 밈코인 종목뿐만 아니라 메이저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타점 말씀드렸죠. 솔라나 18만 5천원, 수이 같은 경우에도 2160원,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520원. 결국 에이다도 좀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520원짜리 그대로 똑같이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제가 뭐 수익이 나오고 있다라고 해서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은 제 100% 실제 계좌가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계좌까지 오픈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물려 계신 분들도 너무 많으시고 영상 보고 타점 따라간다 했을 때 이미 타점을 놓치시는 홀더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이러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영상보다 조금 더 빠르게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하시고 타점 좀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번 상승 구간에서는 물리지 않고 안전하게 수익 보고 나오고 싶다, 그렇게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뭐 메이저 종목이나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XRP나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시면 되는데, 1월 2일자로 제가 메이저 종목들 타점 말씀드릴 때 리플은 2730원 저점 자리에서 타점 말씀드렸어요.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섹터별로 묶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또한 이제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간편 문자 링크가 있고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 간편 문자 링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을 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간편 문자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이시는 이 무료 정보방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 링크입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은 이렇게 모든 분들이 공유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하나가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우리 홀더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면서 만약에 물려 계셨다 그러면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셔도 돼요. 대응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시면 되고, 뭐 선택하는 건 이제 중복이 가능합니다. 현재 뭐 공유방이 아니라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문자칸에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공유방까지 같이 입장하겠다 그러면 이제 중복으로 체크를 하셔도 돼요. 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뭐 입장 링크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다면 3,000원에서 2,980원, 자, 이 라인을 지켜주고 나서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충분히 매집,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진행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최근 2, 3일 정도는 계속해서 박스권으로, 이 윗구간 박스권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돌파 자리도 말씀드렸죠. 3,070원 자리. 자, 이 자리 돌파하고 나서 눌러주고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직까지는 돌파가 나오지 못했고 이 윗구간 돌파 자리 혹은 이 밑에 구간 지켜주고 반등 혹은 돌파 이후에 눌림목 반등 자리에서 타점을 좀 잡으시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3,000원, 2,980원짜리 이탈하는 모습을 그려줬을 때는 그대로 좀 관망을 하셔야 된다. 2,900원에서부터 이제 2,800원대까지 이러한 부분은 이탈이 나왔을 때 제가 다시 한 번 더 영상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따로 올려드릴 거고요. 진입을 하셨을 때 단기적으로 보실 수 있는 라인은 이제 XRP 역사상 중단 매물대 자리죠. 3,800원 자리입니다. 이전 저항받았던 3,400원, 3,500원 자리는 돌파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엘리엇 임펄스 상승 파동으로 봤을 때도 1차 파동으로 상승이 나오고 2차 파동으로 매물대를 지켜주고 이제 조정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3차 파동, 상승 파동이 이루어질 때는 1차 파동보다 더 큰 폭의 상승폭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최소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라인이 어디예요? 3,800원. 그 이상까지도 충분한 모멘텀을 그려줄 수 있고, 단기적인 흐름 같은 경우에는 3,000원짜리를 지켜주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3,400원에서 주춤하고 한번 올려주던가 혹은 곧바로 좀 폭발적인 상승세를 이어주던가, 이렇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중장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이어갈 거면 3,800원 위로 올라와서 여기서 차라리 횡보가 나와야 돼요. 여기서 횡보가 나오면서 가격을 지켜놓고 나서 다시 한번 횡보 상단부 라인을 돌파해줬을 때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상승 라인, 그리고 신고점 갱신 라인까지 그러한 모멘텀을 그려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러한 부분은 뭐 알고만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시장의 추가적인 수급 그리고 시장의 흐름까지 조금 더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상승이 나왔을 때 제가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하이퍼리쿼드나 고래들 오더 북을 통해서 어떤 돈이 많은 세력과 고래들이 이 XRP를 이제 어느 구간에서 얼만큼 매집을 하고 있는지까지 제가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명확한 구간에서의 이제 방향성이 나온다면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다시 한번 상승을 출발했을 때 강한 변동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타점, 대응 전략 놓치시는 홀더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어떠한 조건 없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